오늘 공휴일인데 여전히 나오셨네. 공휴일인데 여전히 나오셨다고. 공휴일인데. 그러니까 누가 한 분 있어야 되는데.
혼자 하니까 힘도 든데다가 또 신도들까지 없으면 또 좀 그렇잖아.
예. 뭐 나는 그거는 관심 없고, 뭐 신도분들 관심 없고, 혼자 힘들 텐데.
아, 힘들어.
예. 그 나이가 있는데 오래 버틸 수가 있나? 빨리 한 분 구해야 되는데.
거기가 일이.
스님을 좀 꼬셔보지.
<laughs>
그 혜광 스님을 좀 꼬셔보지.
혜선이, 해관선이.
혜광 스님. 그 출가하시기 전에 하셨잖아요.
왜?
그러니까 그 스님을 좀 꼬셔보지. 아니, 우리 절이 그 스님들하고 신도분들하고 같이 하게끔 그래 바뀔 거니까 그 혜광 스님을 좀 꼬셔봐. 혜광 스님을.
아, 얘기해 볼게요.
내 말은 안 들을 테고. <laughs> 우리 절은 신도분들 힘이 세다. 나는 아무 힘 없다. 그러니까 지난번 그때 같이 있다 한번 하시대. 그러니까 혜광 스님을 좀 꼬셔봐.
아, 거울 입었네.